자, 오늘 뉴로메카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선은 자, 어떤 거 말씀드릴 거냐 이번 영상에서, 자, 재료, 자, 어떤 재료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뉴스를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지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핵심 모멘텀, 예, 모멘텀 분석을 좀 같이 해드리고, 세 번째, 자, 기술적 분석, 예, 차트 분석이죠. 그 다음에 자, 매수 그리고 매도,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등등 이제 대응 전략에 대한 이제 핵심을 좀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뉴로메카 우선 먼저 저 뉴스를 좀 볼 건데, 자, 지금 두산 로보틱스와 뉴로메카 두 개가 이제 슬로바키아 질리나 자치정부 회동, 이게 지금 이제 화두로 올라와 있는데, 여러분들 슬로바키아란 나라가 어디에 있죠? 자, 중앙유럽, 자, 중앙유럽 이제 나라입니다. 국가. 예, 국가죠. 근데 얘들이 슬로바키아란 나라가 여러분들 못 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선은 세계 50위대, 예, 50위권 GDP 50이에요. GDP. 예, 그래서 못 산 나라는 아닙니다. 충분히. 그래서 우리가 슬로바키아라는 나라를 어느 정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이제 나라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되기 때문에, 뭐 흔히 말한 듣보잡 나라는 아니에요, 절대. 그렇기 때문에 뉴로메카가 여기에 대한 이제 수혜를, 그리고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상승 모멘텀이라고 하죠. 그런 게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기업 방문을 계기로 슬로바키아의 질리나 지역, 이곳에 로봇공학, 이 자동화 분야에 대한 유럽을 거점을 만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뭔가 공장도 들어오고 회사가 다 들어오겠죠. 당연히 주가에 크나큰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우선 이제 국내외, 국내도 그렇지만은 이제 해외, 예, 국외죠, 국외 쪽에서 이제 협동 로봇 시장 성장에 따라서 뉴로메카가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이 협동 로봇을 봐야 돼요. 우리나라도 이제 법안 개정으로 인해서 좀 여기 수혜를 받다가 지금 뭔가 좀 주춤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해외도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 우선 협동 로봇이, 이 뉴로메카는 협동 로봇의 매출 비중이 56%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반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협동 로봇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류 로봇, 로봇 부품 뭐 이런 게 있는데, 우선은 산업용 로봇과 자율 이동 로봇, 이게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죠. 이번에 우리나라 법안이 어떤 법안이 나왔죠? 이제 뭐 도로교통법이라고 하죠. 로봇이 인도를 달릴 수 있게 이제 흔히 말하는 택배 뭐 이런 거죠. 이제 자동으로 이제 우리 택배 물건을 좀 로봇이 배달하는 뭐 그런 거를 이제 법안을 통과시켜서 발빠르게 정부에서도 이 로봇 산업을 좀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 테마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 테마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졌을 뿐이지 지금 한 번 더 쏠 수밖에 없어요. 죽지 않았습니다, 절대. 그래서 22년까지만 해도 이 뉴로메카의 로봇 이게 700대 정도 생산이 되고 있었었는데, 우선 이제 포항에 라인 증설 이제 하죠. 올해 하반기부터 새로운 이제 캐파 증설로 인해서 또 추가적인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연간 700대에서 6,000대까지 캐파가 늘어납니다. 지금 뭐 거의 80% 이상, 아니 800%, 8배 이상 이제 캐파 증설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대기업의 러브콜 뭐 이런 거 보면은 우선 또 협동 로봇의 단가가 대당 2천에서 3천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자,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최저로 잡을게요, 최저로. 자, 2천만 원 곱하기, 자, 몇 대죠? 6,000대죠. 6,000대 하면은, 자, 보세요. 얼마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만이죠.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1,200억 규모의 매출이 바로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뉴로메카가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죠? 4,200억. 근데 지금은 협동 로봇만 말하는 거예요. 그럼 곱하기 2 해야죠. 왜냐? 협동 로봇이 50%대잖아요. 그럼 나머지 절반은 다른 로봇이잖아요. 당연히 곱하기 2 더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좀 얘들을 봤을 때 상승 모멘텀과 재료, 기대감, 뭐 성장성 이런 거 감안했을 때는 1조가 훌쩍 넘어간다는 이제 펀더멘탈적인 계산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런 걸 좀 보니까 당연히 우리가 뉴로메카를 한 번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우선 23년까지만 해도 매출액이 그렇게 많이 안 남아요. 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24년도부터는 시장 점유율이 확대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성장주기 때문에 실적을 크게 볼 필요가 없다고 여러분께 좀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튼간에 지금 문제는 꿈틀꿈틀꿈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5만원 뚫으면 어디까지 가냐? 6만원, 7만원, 8만원 가겠죠. 당연히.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녀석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타이밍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한번 이게 뉴로메카를 함께 매수 매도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로메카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뉴로메카를 매매하면서 우리가 언제 치고 올라가야 되고 빠질 때 언제 털고 나와야 되는지 이런 거 타점을 다 제가 같이 여러분과 매수 매도 하면서 좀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제가 오픈해 둘게요. 제 개인 번호 010-8203-3156 이쪽으로 간단합니다. 뉴로메카 이렇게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신 다음에 바로 당장 저와 뉴로메카를 함께 매수 매도하면서 좀 제대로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노하우도 좀 알려드리고 하는 조금 기회를 한번 드릴까 하고 있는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카톡방은 너무 복잡하다, 시끄럽고 뭐 이런 분들이 있고, 아, 나는 좀 노하우만 알면 될 것 같다, 혹은 뭐 뉴로메카의 전망만 알면 되니까 뭐 난 주식을 좀 할 줄 안다, 이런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뉴로메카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자료집을 하나 만들어놨어요. 여기에 1차, 2차, 3차 목표가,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 자, 비중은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가, 그리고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털어야 되는지 물량을 제가 쉽고 간단하고 자세하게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60대 어르신분들도 쉽고 보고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쉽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용이 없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세세하게 많은 양 정확하게 제가 이걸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금방 수익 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을 제가 보내드릴 건데 그런 분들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여기에 뉴로메카 뒤에 적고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주세요. 자료. 이렇게 6글자만 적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자료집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진짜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